반갑습니다. 다잡을 꼬니입니다. 오늘은 꺽지 낚시를 하기 위해서 거의 근 2년 만에 방문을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우산입니다. 햇빛을 피해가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Receiving transmission.
아, 좋다. 이런 지그 스피너를 중심으로 일단 게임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어캐치에서 나온 타이니 하이퍼 이 그러봉 길이가 38mm짜리 20개 들어있는 거 일단 여기 한번 연한 쪽 긁어본 다음에 가봐야겠어. 예쁜 고기가 많아요. 저거 중고기 같은데 뭐 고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던져보도록 하죠, 우리. 오랜만에 옵니다. 2년 만에 방문. 한번 던져볼게요. 어떤 생명체가 반응해줄지. 히트! 히트! 오! 이야, 좋다. 오! 또 첫 캐스팅에 히트. 우와, 힘 좋다. 우와, 크다. 크다. 첫 캐스팅에. 이야. 이리 와. 우와, 크다. 2자 오버. 첫 캐스팅에 2자 오버. 우와. 우와, 크다. 와, 파워가 달라. 와, 너무 예쁩니다. 사랑스럽네. 와, 이거 크기 한번 대측해볼까? 이야, 2자 되는데, 이거. 시작하자마자 낚이네. 와, 딱 21. 아야 합니다. 빨리 살려줄게요. 어디가 삐노? 뭐야? 눈 깜짝할 사이 가 삐네. 공사 이후로 제가 지금 첫 방문인데요. 굉장히 괜찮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지금 완전 가해 쪽을 히트 쳤는데 빠졌어요. 히트! 히트! 오케이! 이야, 좋다. Come on! Come on! 히트, 히트! 이야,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좋다. 우와, 준수하다. 사이즈가 너무 준수합니다. 준수합니다. 아, 좋아요. 이야, 너무 예쁩니다. 방생했어요. 조금 고민이 됩니다. 저기 지금 다리 뒤로 해가지고 제가 가려고 하는데 낚시하는 분이 있어서 돌아가지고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포인트는 많아요. 넓어요. 야, 물 색깔 좀 탁하고 자갈들이 많은데 이쪽 포인트는 좀 작은 애들의 꺽지들이 많거든요. 조금 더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좀 잡히십니까? 아, 안 잡혀요. 많이 낚으십시오. 일단 이 채비의 강점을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 사이즈 선별력이 있어요. 작은 애들 따라는 와가지고 관심은 보이는데 걔들은 이거를 잘 못 삼켜요. 그래서 숏 바이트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고 큰 놈들이 한 입에 확 덮치거든요. 그거 뭐야, 이거 앞으로 치고 나가가지고 히트! 오케이! 오! 왔어! 꺽지! 얘는 살려줄게요. 오늘은 방생 프로젝트. 옆자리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오늘은 발품을 많이 팔아줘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이동하면서 해볼게요. 몇 번만 던져보고 가볼게요. 모자를 썼지만 그래도 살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대물꺽지를 좀 낚아보려고 작정을 좀 하고 왔어요. 오늘 미끼는 이거를 꼴지 않으면 이걸로만 낚시를. 히트! 히트! 오케이! Come on! 오! 또! 또! 평균 꺽지 CR 사이즈 할 수 있게 또 했습니다. 볼락이랑 참 비슷하게 생겼죠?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꺽지? 아, 이 아름다운 꺽지 한번 보세요. 뽀뽀 한번. 자, 살려주겠습니다. 예쁘니까. 예쁘면 살려줘야지. 오늘 제가 물에 들어가서 할까, 도보로 걸으면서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상황을 보니까 걸어가면서 이렇게 해도 충분히 고기들을 많이 낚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야, 여기 지금 새물 유입구 쪽 물고기가 뭐가 파닥파닥한 게 많아요. 이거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공략하고 싶은데 너무 좁네. 공간이 너무 좁네요. 일단 정면으로 한 5번만 자 때려보고 고기가 있는지만 볼게요. 탐색 차원으로. 으이씨, 이상한 수초. 이런. 됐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좋겠네요. 그죠? 꼬니와 함께 펼쳐지는 짜릿한 데이트. 지금 여기, 우와, 뭐가 많이 친다! 친다, 친다! 요 고기들이 엄청나게 피딩을 하고 있어요, 지금. 히트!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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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야, 크다! 이야, 사이즈 봐라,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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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기다! 와! 고기들이 피딩하고 있길래, 도망가고 있길래 혹시나 해서 했는데, 와, 없습니다, 때깔. 너무 예쁩니다. 가자. 저 고기 지금 뛰는 거 보입니까? 한 마리 더 갑니다. 아, 라인 슬림 있는지 한번 볼게요. 방금 돌을 좀 많이 짚어서 왔거든요. 큰 넘어질 때. 다행이다. 쓸린 게 없어요. 다행입니다. 갑니다. 한 마리 더 히트. 야, 큰 놈은 저항감 오, 친다. 친다. 가시죠. 아, 방금 좀 아깝네. 히트! 이야, 힘 좋다, 이거! 우와, 드랙 풀린 거 봐라. 우와! 이야, 힘 장난 아닙니다, 이거. 크다. 우와! 오! 오! 크다. 우와! 오! 오! 우와! 몬스터! 오! 이야! 이야, 야, 몬스터 이거 몇 마리야, 이거. 우후. 튼실합니다, 사이즈. 실해요, 실해. 이야. 꺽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살려주겠습니다. 와, 사이즈 정말 좋아요. 더 커서 오라고. 아, 봐보자. 히트! 오! 오! 오!
우와,
여름날 힘내세요.
우와, 우와, 힘 봐라. 우와, 아, 좋다. 이야, it's crazy. 예, 옆에 사장님께서 관찰하고 계십니다. 애기 몇 살입니까?
8개월.
8개월요. 딸이에요? 아들. 아들입니까? 방금 저 포인트는 꺽지가 별로 없을 것 같이 생겼는데 베이트 피시들이 이제 새물 유입구 쪽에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꺽지들이 베이트 피시를 먹으려고 저쪽 포인트로 몰린 것 같아요. 네, 3마리를 잡았는데 마음만 먹으면 한 4-5마리 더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마리수보다 약간 새로운 곳들을 탐색을 하면서 이쪽에서도 과연 꺽지가 나올 수 있는가, 그런 거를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끼 여러 개 바꿔가면서도 할 수 있지만 단 한 개의 미끼만으로도 꺽지 낚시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일단은 계속 이 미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필드에서 굉장히 잘 먹히네요.